Revive Scape, 사이 공간을 통한 훼손된 지형의 치유. 팀장 홍익대학교 건축디자인 전공 사 학년 강영제, 팀원 강희승, 백시웅, 김민찬, 배나경. Revive Scape는 현대사회에서 단절된 인간관계를 회복하고 강화하기 위해 사이 공간의 가치를 재해석하여 설계된 공간입니다. 고령화와 개인화가 진행되는 사회 속에서 공간은 사람들을 연결하고 의미 있는 경험을 제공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훼손된 자연을 복원하는 과정을 진행합니다. 그 과정에서 형성된 사이 공간을 활용하여 사람들에게 회복의 감정을 느끼게 하고 자연과 인간의 관계를 회복시키고자 합니다. 충남 서산시 부석면 복랑리 산 삼십칠 일대는 과거 녹지였으나 현재는 지형이 훼손된 상태로 방치되어 있습니다. 이 훼손된 지형을 활용한다면 사람들에게 다양한 감정을 전해줄 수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전방으로의 방향성과 확장성을 가지게 했고 전망을 위한 열린 공간을 구성하고 자연의 경사와 흐름을 따르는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이 지형을 재조성하고 지형에 순응하는 매스를 배치하여 자연 복원을 촉진합니다. 이 매스는 어긋난 지층을 반영한 디자인으로 지형의 회복과 공간 간의 관계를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치유된 지형은 장소성을 회복하며 인간과 자연 간의 연결을 더욱 강화하게 합니다. Revive Scape는 교육 프로그램과 지역 커뮤니티 활성화를 위해 네 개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전체적인 이미지를 보여주는 조감도입니다. 대지 초입에서 바라보는 view입니다. 단지 초입부터 높이 올라가 있는 건물을 바라보며 접근한다면 저곳에 대한 사람들의 궁금증과 기대감, 상상력을 자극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복원정원으로 통하는 산책로입니다. 자유로운 동선 선택이 가능합니다. 길을 따라 걸어 들어오면 중앙 통로길을 마주합니다. 왼쪽은 지층 탐험관을 들어가는 램프이고 오른쪽은 복원정원 산책길과 구름다리가 있습니다. 일부 개발되었던 지형을 활용하여 암벽지대를 볼 수 있는 지층 탐험관입니다. 교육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어 사람들에게 자연에 대한 원초적인 감정과 함께 교육적인 부분을 전달할 수 있게 됩니다. 지층 탐험관 커뮤니티 플랫폼 사이의 암석 광장입니다. 이곳에서 사람들이 모이고 마주치며 휴식을 취하는 광장을 계획했습니다. 커뮤니티 플랫폼의 작업실과 갤러리를 연결하는 이동 공간입니다. 외부에서 상상했던 기대감을 충족시키고자 내부에서만 바라볼 수 있는 풍경을 계획했습니다. 커뮤니티 플랫폼의 전망대입니다. 서산시의 풍경을 건물에 담아내고자 했습니다. 끝으로 이러한 훼손된 지형을 이용하여 사이 공간을 재해석한 Revive Scape를 통한 변해가는 시대의 자연과 사람, 건축물의 관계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감사합니다.